누구는 길에서 인생을 배우고 누구는 어린아이에게서 인생을 배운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나는 나무에게서 인생을 배웠다. 겨울이 되면 가진 걸 모두 버리고 앙상한 알몸으로 견디는 그 초연함에서, 아무리 힘이 들어도 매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그 한결같음에서, 평생 같은 자리에서 살아야 하는 애꿎은 숙명을 받아들이는 그 의연함에서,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생명체와 더불어 살아가려는 그 마음 씀씀이에서 내가 정말 알아야 할 삶의 가치들을 배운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루나펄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나무처럼 살고 싶다입니다. 지은이는 우종영, 펴낸 것은 메이븐입니다. 이 책은 삼십 년간 아픈 나무들을 돌봐온 나무 의사 우종영이 나무에게 배운 단단한 삶의 지혜들이 담긴 책입니다. 저자는 내가 정말 배워야 할 모든 것은 나무에게서 배웠다고 말하는 삼십 년 경력의 나무 의사입니다. 제가 일 년 전 소개해드린 책 나는 나무에게 인생을 배웠다의 저자입니다. 나는 나무처럼 살고 싶다. 이 책은 이천일 년 출간되어 이십 년간 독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십만 부 돌파 베스트셀러가 된 것을 기념해 펴낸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신 대신 자연 대신 나무를 돌보는 것이 나무 의사의 소명이라고 생각하는 저자는 절대 인간의 관점으로 나무를 치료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그저 새를 대신해서 벌레를 잡아주고 바람을 대신해서 가지들을 잘라주고 비를 대신해서 물을 뿌려줄 뿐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약을 써서 억지로 아픈 나무의 수명을 연장하는 것에 반대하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는 저자가 만난 수많은 나무들 중 삼십여 개의 나무를 고르고 그로부터 배운 소중한 삶의 지혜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리나무에게서는 삶에도 휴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회양목에게서는 왜 남들보다 느려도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야 하는지를, 대나무에게서는 받아들이는 용기를, 은행나무에게서는 얻기 위해서는 잃어야 할 것도 있다는 사실을, 전나무에게서는 더불어 산다는 것의 의미를 배운 것입니다.
이 외에도 나무에게서 배운 육아의 지혜, 기다림의 미학, 가까운 사이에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한 이유 등 나무의 특성과 생존법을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얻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나이 많은 지혜로운 철학자, 나무로부터 배우는 삶의 태도들. 그럼 책의 내용 중에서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따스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에게 바칩니다. 소나무. 수경이 아직도 자냐? 일요일 아침 아직도 꿈나라를 헤매고 있는 딸을 흔들어 깨웠다. 엎드린 채 일어날 기미를 보이지 않는 수경이. 아빠가 잘 모르는 게 있는데 와서 한번 봐줘. 그제서야 수경이는 부스스한 얼굴로 자리에 일어나 앉았다. 그러나 여전히 눈은 반쯤 감겨있다. 유난히 잠이 많은 아이를 휴일날 아침부터 깨운 게 조금 미안해진다. 그러나 어쩌랴. 일은 급하고 해결사는 수경이뿐인 것을. 딸아이의 단잠을 깨우게 만든 주인공은 다름 아닌 컴퓨터였다. 혼자 해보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그놈의 컴퓨터는 멀고도 가까운 당신. 배울 땐 금세 하겠는데 하루만 지나면 도로함이 타버리니 답답할 노릇이다. 그래도 수경이는 아빠의 부탁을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다. 아무리 피곤해도 아빠 일이라면 두말 않고 나서는 딸아이가 나는 그저 고맙기만 하다. 아빠, 이번엔 제가 적어서 드릴게요. 나는 기억이 없는데 같은 걸 벌써 세 번째 묻는 거란다. 모르는 사람은 그럴 수 있다며 웃는 딸아이 앞에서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다. 언젠가부터 이런 일이 부쩍 늘었다. 생전 가야 컴퓨터니 인터넷이니 하는 것들에 관심조차 없던 내가 푸른 공간이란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고 나니 괴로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우선 하루에도 대여섯 건씩 들어오는 메일을 확인하는 것도 큰 일거리이다. 무시해버리면 그만이겠지만 그 사연 하나하나가 다 나무에 대한 사랑이고 관심이란 걸 생각하면 차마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그런데 내가 소위 말하는 컴맹 중에 컴맹이니 갑갑할 수밖에. 그놈의 자판은 왜 그렇게 안 외워지는지 며칠 고생하다 결국 손을 들고 말았다.
아무리 애를 써도 혼자서는 도저히 어찌해볼 재간이 없다는 결론만 얻었을 뿐이다. 어디 이런 일을 겪는 이가 비단 나뿐이겠는가. 배워보겠다고 열심히 뒤쫓아가다 보면 어느새 또 새로운 것이 나온다. 힘들다고 안 배울 수는 없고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스트레스 정도로 끝나면 다행이겠지만 시대에 뒤떨어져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게 현실. 그렇게 도태됐을 때를 생각하면 정말 아찔해진다. 집에서 자식들에게까지 놀림을 당하다 보면 정말 살맛이 안 난다. 한 친구는 내게 이런 말을 했다. 무엇 때문에 여태까지 힘들게 살아왔는지 모르겠어. 딴에는 잘 살아보겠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남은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태백에서 제천에 이르는 길에 소나무를 본 적이 있는지. 산등성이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소나무들은 다들 꿋꿋이 서 있다. 다른 나무들은 태백의 강추위와 모진 비바람을 견디다 못해 소나무에게 자리를 내준 지 이미 오래. 소나무 한 그루 한 그루마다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견뎌왔는지 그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대부분의 나뭇가지가 거센 바람에 맞서느라 휘어져 있으며 어떤 나무는 뿌리가 허옇게 드러나 있기도 하다. 그러면서도 한결같이 소나무만의 푸르름만큼은 고이 간직하고 있다. 가파른 바위 틈이나 산등성이에 독야청청 푸르게 자리 잡은 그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절로 고개가 숙여진다. 결코 그 삶이 순탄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 없이 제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는 모습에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이다. 누군가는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 게 더 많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 때 비로소 인생을 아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만큼 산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게 따져보면 이 땅의 아버지들은 지난 사오십 년의 세월 동안 넘어지지 않고 살아왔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지금도 꿋꿋하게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대단한 일을 한 게다. 나에겐 그 모습이 마치 태백의 소나무 같다. 저 혼자 살기도 벅찬 세상에서 가족을 등에 업고 세월의 굴곡들을 넘어 지금에 이른 그 모습이 긴 세월의 시련을 견딘 후 바위에 굳건히 자리 잡은 소나무 같지 않은가.
예전에 신문에서 고개 숙인 오십 대라는 제목의 기사를 본 적이 있다. 냉혹한 구조조정으로 직장을 잃은 중년층이 거리를 떠돈다는 기사와 함께 한적한 공원 벤치에 힘없이 앉아있는 한 중년 남성의 사진이 실려 있었다. 그 기사를 보며 마음속에 울컥하고 화가 치밀어 올랐다. 누가 뭐라 해도 그들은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다. 굶주린 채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그것을 탓하거나 원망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젊은 시절 땀 흘려 노력하여 가정을 이룬 후 그 가정을 지키기 위해 흰 머리가 성성할 때까지 앞만 보고 뛰어왔다. 쉬지 않고 말이다. 그런데 누가 감히 고개 숙이게 만드는가. 열심히 살았는데 남은 게 아무것도 없다고 말한 그 친구가 문득 떠오른다. 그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되면 꼭 태백산 소나무 얘기를 해줄 거다. 그러면서 말할 것이다. 왜 그렇게 못난 생각을 하느냐고. 고개를 당당히 들고 조금은 허풍을 떨어도 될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아까시나무. 어릴 적 아카시아 나뭇가지를 잡아들고 친구들과 가위바위보를 하며 누가 먼저 나뭇잎을 다 떼나 내기를 했던 기억이 눈에 선하다. 탐스럽게 달린 흰 꽃송이에서 꿀을 따먹기도 하고 동무들과 어울려 나무 등걸을 타기도 했던 아카시아 나무. 그러나 우리가 흔히 아카시아라고 알고 있는 나무의 진짜 이름은 아까시이다. 진짜 아카시아 나무는 열대 지방에서만 자라는 나무로 그 생김새가 아까시와는 전혀 다르다. 개인적으로는 아까시라는 이름보단 왠지 모를 달콤함이 느껴지는 아카시아라는 이름이 훨씬 더 좋지만 이름이야 어찌 되었건 간에 아까시나무는 우리 추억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몇 안 되는 나무 중 하나다. 그런데 사실 그 좋은 추억도 잠시일 뿐 아까시나무를 잘 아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나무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 끈질김에 정나미가 떨어진다나. 그도 그럴 것이 아무리 뽑아내도 없어지기는커녕 묘자리까지 뿌리를 뻗어가는 집요함을 어느 누가 곱게 보겠는가. 게다가 아까시나무는 스스로 독성을 뿜어 주위 풀들을 자라지 못하게 만든다.
자라면서 워낙 많은 양분을 필요로 하는 탓에 경쟁 상대가 될 만한 나무는 씨부터 말려 죽이는 것이다. 워낙 성장이 빠른 탓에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황폐화된 산을 빨리 녹화할 목적으로 아까시나무를 심기도 했는데 그 잔재가 서울 곳곳에 남아있다. 나중엔 아무리 베어내도 계속 줄기를 올리자 연료림으로 사용했다고 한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고약한 아까시나무가 밉지 않다. 오히려 절대 포기할 줄 모르는 그 질긴 생명력을 칭찬해주고 싶다. 막 결혼을 하고 농사일을 시작했을 때였다. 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꽃과 나무들을 사람들에게 선보이겠다며 굳은 다짐을 하고 시작한 일이었는데 삼 년 만에 망해버렸다. 결혼 전에 중동에 가서 이 년 동안 벌어온 돈을 몽땅 쏟아부은 터라 수중에 남은 돈이라곤 한 푼도 없었다. 어떻게 살아야 하나. 아무리 애를 써도 지워지지 않는 상처와 절망을 안고 나는 매일 북한산에 올라갔다. 온몸이 땀에 흠뻑 젖도록 미친 듯 정상에 올라가 수만 번 돌리고 망연자실해 하늘만 바라보길 몇 달. 그러나 산에 올라간다고 해서 마땅한 해결책이 나올 리 만무했다. 갈수록 마음이 답답해지면서 삶에 대한 회의가 극에 달했을 무렵 북한산 정상에 서 있는데 그냥 이대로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대로 산에 묻히면 지금 느끼는 고통도 사라지겠지. 더 살면 뭐하겠어. 구차하게 사느니 여기서 죽어버리는 게 나을지도 몰라. 그 뒤 아내와 힘을 합해 화원을 열어 고비를 넘기긴 했지만 당시 느꼈던 죽음의 강렬한 유혹은 지금 생각해도 아찔한 기억으로 남아있다. 언젠가 텔레비전에서 토크쇼를 보는데 사회자가 게스트로 출연한 한 연예인에게 물었다. 다음에 태어나면 남자였으면 좋겠어요? 여자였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질문에 그녀는 화들짝 놀라 이렇게 말했다. 저는 남자로든 여자로든 다시 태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한번 사는 것도 이렇게 힘이 드는데 이런 걸 두 번이나 하라고요? 저는 사양할래요. 그 말에 웃음을 터뜨리던 대다수의 방청객들은 곧이어 맞아 맞아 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 사실 한 번 사는 것도 이렇게 힘겨워하는 우리들이다. 왜 그렇게 아프고 구질구질한 일이 많은지. 그래서 가끔은 스스로를 대견해야 한다. 이렇게 살기 힘든 세상인데 살아 숨쉬는 것만으로도 용하다고.
아마도 이 때문일 게다. 내 눈에 아까시나무가 아름답게 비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간다는 것. 아무리 좋은 환경에 풍족한 영양분을 주어도 잎을 떨구고 죽어가는 나무들에 비하면 어떻게든 살아가려는 모습이 기특하지 않은가. 베어내고 베어내도 있는 힘을 다 끌어모아 새순을 올리고 꽃을 피우는 아까시나무를 그래서 나는 감히 나무랄 수가 없다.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아까시나무엔 유독 가시가 많은데 그것은 하도 많은 사람들에게 구박을 받다 보니 나무가 자기 방어책으로 만든 결과물이다. 아까시나무에 달린 가시들을 볼 때마다 나는 그래도 꿋꿋이 살 겁니다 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북한산에서 죽음의 충동을 느꼈던 순간이 없었더라면 나 역시 아까시나무를 천덕꾸러기 취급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 아찔했던 경험 덕에 지금 이 순간 살아 숨쉬며 삶을 영위한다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일인가를 이제는 알 것 같다. 그래서일까? 나는 아까시나무 앞에만 서면 마음이 숙연해진다. 내게 아까시나무는 이렇게 속삭이는 것만 같다. 힘이 들어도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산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생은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어머니 품이 그리울 때 느티나무. 내 나이 정도가 되는 사람이라면 어릴 적 고향에서 속이 뻥 뚫린 커다란 나무를 본 기억이 있을 것이다. 이름도 모른 채 술래잡기를 하며 놀던 그 커다란 나무가 대부분 느티나무다. 봄이 되면 연록에 고운 새순을 올리고 햇볕이 내리쬐는 한여름이 되면 가지마다 짙푸른 녹음을 더해 시원한 그늘을 만들고 가을엔 고운 단풍으로 계절의 깊이를 더하다가 눈 내리는 겨울 가지 위에 흰 눈을 얹어 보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던 느티나무. 마을 한 귀퉁이에서 온갖 풍파에도 한결같은 모습으로 사계절을 맞는 느티나무를 보고 있노라면 어린 마음에도 가슴 한가득 여유로움이 느껴졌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느티나무는 마땅히 놀거리가 없는 어린 꼬마들에게 재미난 놀이기구가 되어주었다. 가끔씩 잘못이라도 저지르는 날이면 쌀이비로 엉덩이를 때리는 어머니를 피해 느티나무 구멍으로 몰래 숨어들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그저 나무 위에 구멍이 뚫린 거였지만 그 안에 있으면 마치 나무 위 오두막집에 숨어든 톰 소여가 된 것 같기도 했다. 그때 들었던 생각, 이 커다란 구멍은 누가 뚫어놨을까? 친구들끼리 모여 앉은 날이면 도깨비가 그랬다. 산신령이 한밤중 몰래 내려와서 그랬다. 나무에 붙은 귀신이 저 혼자 살려고 그랬다 하며 별의별 얘기를 지어내곤 했다. 나중에 자라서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워낙에 느티나무는 속이 잘 썩는 나무다. 가지가 부러지거나 하늘소 같은 벌레가 들어가 작은 구멍이 생기면 걷잡을 수 없이 썩기 시작해 결국엔 속이 텅 비어버린다. 그래도 신기한 것은 전혀 끄떡도 않고 그 육중한 무게를 버텨낸다는 점이다. 물론 어느 정도 선에서 썩는 게 멈출 때의 이야기지만 어릴 때는 그렇게 크게 뚫린 느티나무 속이 그저 신기하고 재미있게만 보였는데 나무 의사라는 이름을 얻게 된 뒤로는 그 구멍이 어린 시절의 느낌으로만 다가오진 않는다. 썩을 대로 썩어 절이 될 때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 고통을 어떻게 말없이 감내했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된다. 그리고 속 뚫린 느티나무를 볼 때마다 인고의 세월, 그 기나긴 애달픔 속에서 나는 이 시대의 어머니들을 떠올리게 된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도 더 내어줄 게 없나 찾는 우리들의 어머니 말이다. 언젠가 장영희 교수의 별세 소식을 들었을 때도 그랬다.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그녀는 소아마비로 지체장애 일 급이 된 장애인이었다. 다섯 살 때까지 제대로 앉지도 못해 누워만 있어야 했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어머니의 등에 업혀 학교에 갔다. 어머니는 두 다리와 오른팔이 마비된 그녀를 화장실에 데려가기 위해 두 시간에 한 번씩 학교를 찾아야 했다. 그녀는 어머니를 어느 글에서 다음과 같이 회고한 바 있다. 기동력 없는 딸이 발붙일 한 뼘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목숨 걸고 운명에 반항하여 싸운 나의 어머니. 장애는 곧 죄를 의미하는 사회에서 마음속으로 피를 철철 흘려도 당당하고 의연하게 딸을 지킨 나의 어머니. 업어서 교실에 데려다 놓고 밖에서 추위에 떨며 기다리시던 나의 어머니. 조금만 도와주면 나도 잘 해낼 수 있다고 제발 한몫 끼워달라고 애원해도 자꾸 벼랑 끝으로 밀쳐내는 이 세상에 악착같이 매달릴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장영희 교수가 생애 대부분을 목발에 의지하면서도 삶을 집어삼킬 것 같은 무서운 암에 맞서 투병하면서도 끝까지 영문학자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느티나무처럼 마음속으로 피를 철철 흘리면서도 딸을 지킨 어머니의 사랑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래서인지 장영희 교수가 죽기 직전에 어머니에게 남긴 편지가 너무나 안타깝게 느껴졌다. 엄마 미안해. 먼저 떠나게 돼서. 엄마 딸로 태어나서 지질이 속도 썩혔는데 그래도 난 엄마 딸이라서 참 좋았어. 엄마, 엄마는 이 아름다운 세상 더 보고 오래오래 더 기다리면서 나중에 다시 만나. 신은 모든 곳에 있을 수 없기에 어머니를 만들었다라는 말이 있다. 그런데 우리는 나이를 먹어 자식을 길러보고서야 어머니 마음을 조금이나마 헤아리게 된다. 어머니의 속이 느티나무처럼 썩어서 텅 빈 후에야 말이다. 나도 어머니의 가슴이 뻥 뚫리기 전에 방황을 멈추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러지 못했다. 그 사실이 지금도 내 마음을 아프게 한다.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